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건 shader인데요. Shader 이름은 Chocapic 어, 십삼입니다. 십삼 버전으로 나왔고 한번 소개시켜드리고자 어, 가져와 봤어요. 일단 사양은 울트라로 했고요. 어, 울트라이기 때문에 조금 높아요, 사양이. 자, 한번 간단하게 봐보면 일단 구름에 오류가 있어갖고 제가 버전이 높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구름을 다시 키면 이렇게 구름하고 섞여 있어요. 그래갖고 여기 <laughs> 벽도 막 다 통과돼갖고 구름은 따로 꺼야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구름은 세부에서 끌 수가 있어요. 끄면 됩니다. 어, 구름이 없어도 이렇게 구름이 지 혼자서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구름을 꺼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봐보시면 일단 반사가 되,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물이, 물 위에 나무가 보이죠? 반사가 돼요. 그래갖고 전에 보여드렸던 비에스엘이었나? 그것보다 차별된 점이 있고요. 어, 그리고 지금 백, 백 프레임 이상 나온 거 보면 제가 얼마 전에, 어, 처음 피씨마크 shader 올렸었던 영상 봐보면 그 마크 shader가 엄청나게 사양이 높아갖고 막 지금 제 그래픽카드로도 팔십 프레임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어, <laughs> 칠십 프레임, 팔십 프레임 정도 나왔는데, 어, 지금은 백 프레임 높게 나온 거 보니까, 어, 어느 정도 그것보다 낮고 반사도 되고 그리고 퀄리티도 높고 구름 봐보면 현실 같죠? 자, 그리고 저녁 되니까 더럽게 이쁘더라고 이거. 어, 안타깝게도 유리 같은 건 다 안되네요. 어, 자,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 보면 약간 뿌옇죠? 전에 비에스엘보단 확실히 차별점이 보여요. 이거 <laughs> 기포는 조금 없었으면 좋겠는데, 어, 비에스엘 같은 경우 막 투명해갖고 물속이 다 보여서 뭐라 해야 되지? 약간의 거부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보였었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 약간 뿌옇게 돼 있어갖고 진짜 물속에 들어온 듯한 그런 한 느낌을 줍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라면 원래 이렇게 하늘 보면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막 울렁울렁 해갖고 막 그렇게 보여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보인다는 점. 그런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한번 저녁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저녁 되면 와, 이렇게 하늘에서 보면 별 차이 없고 이렇게 봐요. 이렇게 물, 물 반사가 되면서 이렇게 보면 이쁘죠? 와, 확실히 이뻐요. <laughs> 어, 제가 횃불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횃불 들면 아마 될 거거든요. 자, 약간 아쉬운 점 또 발견했어요. 원래 shader는, 어, 횃불 들면 주변이 밝아지는 그러한 효과도 있는데 얘는 없어요. 그런 것도 없네요. <laughs> 이렇게 은은하게. 와, 안개 쩐다. 안개가 쩌네. <laughs> 와, 안개가 쩌네 이거.
안개가 쩌네요, 이거. 와. 자, 이상 이성이었고요. 와, 진짜 무슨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거예요. 와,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막? 그쵸? 어. 도움이 됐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